여러분, 제가 이 앞에 가지고 나온 거 여러분 멀리서 잘 안 보이실 수도 있는데 이게 뭘까요? 맞습니다. 여러 가지 향수들을 제가 가지고 나왔는데요. 자, 여러분 향수. 향수는 향기를 담고 있는 물건입니다. 여러분, 향기는 우리 눈에 보이지 않습니다. 우리 눈에 보이지 않지만 향기는 분명히 존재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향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어떻게 알 수 있을까요?
냄새.
맞습니다. 우리 쉽게 말해서 우리의 후각을 통해서 향기가 존재한다는 것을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뭐 잘 맡을 수 있진 않겠지만 제가 향수를 여러분들 곁에 좀 뿌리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자, 여러분들 뭐 꼭 안 맡으셔도 됩니다. 제가 한번 쭉 뿌려보는 거예요. 자, 한번 뿌려보는 겁니다. 자, 혹시 나세요? 잘 안 나시죠? 마스크 쓰고 계셔서 잘 안 나실 거라고 생각하는데, 자, 여러분, 향수. 눈에 보이진 않지만 우리의 후각을 통해서 우리가 향, 향기가 있다는 것을 분명히 깨달을 수 있습니다. 제가 향기를 어떻게 맡는가에 대한 과정이 좀 궁금해서 과학적으로 찾아봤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잠시 설명해 드릴 건데 여러분 듣다가 정신이 나갈 수도 있어요. 근데 흘려 들으시면 됩니다. 그냥 어떤 원리인지만 말씀드릴게요. 공기 중에 존재하는 향기 분자는 우리의 코로 들어와서 비강 안에 있는 후상피의 후점막 속에 들어가서 후신경세포 끝에 후직모에, 이미 정신이 나가셨죠? 후직모의 향기에 화학 신호를 전기 신호로 변환해서 향기 센서인 후각 수용지에 향기 분자가 인식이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인식된 향기는 어, 향기 정보는 신경을 통해 전기화가 돼서 뇌로 갑니다. 그래서 이런 일련의 과정을 통해서 아, 여기 향기가 있구나 라는 것을 깨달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여러분, 분명한 것은 향기는 눈에 보이진 않지만 분명히 존재합니다. 지금 여러분 곁에 눈에 보이진 않지만, 여러분 곁에도 눈에 보이진 않지만 제가 뿌려놓은 향기가 분명히 있습니다. 바로 우리 곁에 항상 이처럼 보이지 않지만 향기가 있듯이 오늘 우리가 함께 살펴볼 성경의 이야기 속에도 눈에 보이지는 않지만 항상 실재하는 한 대상에 대한 이야기가 나옵니다. 그 대상은 바로 우리 곁에 계시는 하나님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잘 알고 있듯이 하나님은 우리 눈에 보이는 존재가 아닙니다. 물론 하나님께서 마음만 먹으시면 언제든지 이 물질 세계 가운데에 우리 눈앞에 나타나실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일반적으로 하나님께서는 이 물질 세계에서 우리 눈에 보이거나 우리에게 들리거나 우리에게 만져지지 않는 형태로 나타나십니다.
그래서 수많은 사람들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의심합니다. 솔직히 말해서 눈에 보이는 것도 받아들이기 힘든 세상인데 눈에 보이지 않는 것이 있다는 것을 믿는 것은 어려운 일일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사람들은 눈에 보이지 않고 귀에 들리지 않고 만져지지 않는 하나님이 어디 계시냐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런데 이런 이야기, 이런 생각은 교회 밖에 있는 사람들뿐만 아니라 지금 교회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도 얼마든지 들 수 있는 생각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직접 보지 못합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음성을 직접 들을 수 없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손과 발을 직접 만질 수 없습니다. 그래서 우리도 자연스럽게 의심할 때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진짜 계시는가에 대한 의문이 우리 안에 충분히 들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저도 예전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생각에 빠졌던 적이 있습니다. 먼 옛날이 아니고요. 제가 이 교회에서 전도사를 하던 도중에 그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이런 생각을 해서도 안 되고 이런 생각을 뭐 말할 수도 없는 그런 고민이 갑자기 불쑥 들었습니다. 분명 교회에 나가 예배도 드리고 설교도 하고 말씀도 읽고 찬양도 하고 기도도 했지만 어느 순간부터 어떤 계기였는지 모르겠는데 불, 불뜩 제 마음, 문득 제 마음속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으면 어떡하지? 어, 근데 계시지 않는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막 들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 예배하는 것도 기도하는 것도 찬양하는 것도 다 부질없게 느껴졌습니다. 존재하지 않는 대상에게 예배하고 기도하고 찬양하는 것이 아무런 의미가 없게 느껴졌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존, 하나님의 존재를 처음부터 부정했던 사람들뿐만 아니라 하나님이 계시다고 믿고 있다가 과거에 저처럼 이런 생각이 불뜩, 문득, 자꾸 불뜩이라 그러네요. 자, 문득 드는 사람들이 우리 가운데도 있을 수 있습니다. 우리가 이런 생각이 들 때 우리는 큰 혼란에 빠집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는 명확한 증거를 찾기 위해 노력하지만 증거가 보이지 않습니다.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열심히 신앙생활을 하다가 도중에 이런 생각에 휩싸여 교회를 떠나는 경우들이 있습니다. 때로는 문제의 상황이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라는 결론을 만들게 할 때도 있습니다. 우리에게 일어나는 믿을 수 없는 참 어려운 상황들, 특별히 최근, 최근은 아니지만 좀 지났지만 우리에게 큰 충격을 가져다준 사건 중에 하나가 바로 세월호 사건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뿐만 아니라 이 세상에 일어나는 수많은 끔찍한 사건, 사고들, 정말 하나님이 계시다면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정말 참담한 사건들이 많이 일어납니다. 제가 겪었던 일 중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인상을 강하게 심어줬던 사건이 하나 있었습니다. 제가 스물한 살 때 제가 대학을 다니고 있었는데 대학에 제가 너무나 사랑하고 존경하는 선배 형이 있었습니다. 그 형도 이제 신학과 선배 형이었는데 그 형도 열심히 전도사로 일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 형이 어, 어느 하루, 하루는 이제 학교 기숙사에서 빨래를 걷다가 그만 창문 밑으로 떨어졌습니다. 그래서 형이 세상을 떠났습니다. 어, 여러분, 그 상황을 마주했을 때 저를 포함한 수많은 동기들이 큰 절망에 빠졌습니다. 하나님이 계시다면 어떻게 하나님의 일을 위해 이렇게 열심히 수고하는 이런 사랑스러운 하나님의 종에게 이런 일을 행하실 수 있는 걸까? 어떻게 이런 일을 그냥 내버려 두실 수 있는 걸까? 이런 생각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았습니다. 저도 그 중에 하나였습니다. 여러분, 이뿐만 아니라 우리 주위에는 하나님이 계시다면 도저히 일어나지 않을 것 같은, 하나님이 계시다면 결코 이런 일이 일어날 수 없을 것 같은 일들이 정말 많이 일어납니다. 이 지금, 지금 이 나라 가운데도 특별히 여러 가지 어려움들이 있고 또 세계 가운데도 전쟁이나 또 여러 가지 문제들이 많이 있습니다. 빈곤의 문제로 지금도 죽어가는 사람들이 참 많이 있습니다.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마다 정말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듭니다. 바로 이런 일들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떠나고 하나님을 믿지 않습니다. 여러 이유로 하나님의 존재를 부정하고 교회를 떠나기도 합니다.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사람들의 소리에 함께 입을 맞추며 함께 무리를 짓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리고 그런 경우는 대부분 눈에 보이지 않는 하나님을 신뢰하는 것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세상의 다른 것들을 신뢰하며 숭배하며 살아갑니다. 돈, 물질, 명예, 쾌락, 그 밖에 하나님이 아닌 이 세상에 있는 물질을 신뢰하며 살아갑니다. 그렇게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너무나도 많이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여기서 여러분께 한 가지 잔인한 질문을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소리내서 대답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러분, 하나님 계십니까? 여러분, 하나님 정말 계신다고 생각하시나요? 눈에 보이지 않는데 주어진 상황이 도저히 하나님이 계시다고 말하지 않는 것 같은데 여러분, 하나님 정말 계십니까? 보이지도 않고 들리지도 않고 만져지지도 않는 하나님 정말 계신 것 맞, 맞을까요? 만약 하나님이 계신다면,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계시다는 것이 사실이라면 우리가 하나님이 계신다는 것을 어떻게 확인할 수 있을까요? 바로 그 답을 오늘 성경이 우리에게 들려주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우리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 말씀을 우리 함께 한 번 더 화면을 보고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한 목소리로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나니 하나님께 나아가는 자는 반드시 그가 계신 것과 또한 그가 자기를 찾는 자들에게 상 주시는 이심을 믿어야 할지니라.
아멘.
그럼 오늘 우리가 함께 읽은 성경 이 히브리서 십일 장은 믿음장이라는 별명을 갖고 있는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십일 장 안에는 일 절부터 이어지는 말씀 구 절 가운데 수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등장합니다.
어, 여러분들 혹시 운동 이런 스포츠를 보시면 올스타전이라고 해서 각 팀에서 가장 뛰어난 선수들을 모아서 이렇게 팀을 꾸리는 것을 보게 됩니다. 마치 올스타전이라고 할 수 있는 말씀이 바로 이 히브리서 십일 장 말씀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에는 성경에 등장하는 주요 인물들이 많이 나옵니다. 아벨, 노아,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모세, 기드온, 삼손, 다윗. 이처럼 많은 믿음의 사람들이 나옵니다. 이들의 공통점, 바로 여기 나온 초록색처럼 믿음을 갖고 있던 사람들입니다. 여러분, 믿음을 갖고 있다는 것을 조금 더 구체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이 사람들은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이 사람들은 역사 속에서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하나님이 살아계신다는 것을 믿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며 살았던 사람들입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통해 그들은 하나님이 살아계신 분임을 알았고 그분의 뜻을 순종해 살아야 함을 기억했습니다. 그렇게 하나님만을 섬기던 사람들이 믿음의 사람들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이 믿음을 가진 믿음의 사람들을 우리에게 들려주고 계십니다. 여러분, 제가 처음에 이야기했듯이 향기의 존재를 깨닫기 위해서는 후각이 필요합니다. 마찬가지로 하나님의 존재를 깨닫기 위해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있다면 그것은 바로 하나님의 음성을 듣는 믿음입니다. 오늘날 우리의 이야기로 가져와 잠깐 이야기, 이야기를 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대한민국에 살고 있는 우리들에게 하나님의 음성은 어떻게 들려질 수 있을까요? 바로 하나님의 말씀이 성경을 통해 들려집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역사 속의 믿음의 사람들을 통해 기록해 주신 이 성경을 통해 우리는 지금 하나님의 말씀을 들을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 살아계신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수 있다는 뜻입니다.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의 음성을 이 성경을 통해 듣게 될 때, 아, 하나님이 살아계시는구나 라는 것을 우리는 깨달을 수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의 눈이 없는 사람들에게 이 성경이라는 책은 그저 한 편의 소설에 불과합니다. 그런데 우리에게 믿음이 있다면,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주시는 믿음이 있다면 이 성경은 장르가 바뀝니다. 이 장르는, 이, 소, 이 성경은 소설이 아니라 우리에게 하나님의 실제적인 사건, 소설이 아닌 수필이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믿음의 눈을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한 절 한 절 읽어나갈 때 우리는 그 말씀을 통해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하나님의 생생한 음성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아까 저의 이야기를 이어서 들려드립니다. 제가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는 생각이 들었을 때 그동안 교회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교제하고 말씀을 전하고 여러 가지 신앙생활에 앞서 해왔던 제가 갑자기 마음이 먹먹해지며 어떻게 해야 할지, 이제 이 전도사를 그만두고 내가 뭘 먹고 살아야 할지 막막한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때 제가 했던 것은 다른 것이 아니라 그냥 성경책을 한 장 한 장 읽어나가는 일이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그거 아세요? 하나님이 계시지 않는다고 생각이 드니까 솔직히 말해서 이 성경을 읽는 게 무슨 의미가 있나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뭐 이 성경을 읽으면서 막 하나님을 만나고 싶다 뭐 이런 마음으로 읽은 게 아니라요. 그냥 할 게 없어서 성경을 한번 읽어봤어요. 그냥 할 게 없어서 성경을 그 마음을 읽어봤는데 제가 그때 읽었던 말씀이 로마서 말씀입니다. 제가 로마서 일 장 일 절부터 말씀을 쭉 읽어나가는데 여러분, 제가 말씀을 읽어나가는 가운데 어떠한 일이 일어났냐면요. 이 말씀 한 구절 한 구절이 제 머리로는 분명히 하나님이 계시지 않고 하나님이 이 말씀을 기록한 것이 아닌데 이 말씀이 제 마음에 믿어지는 거예요. 이 말씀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제게 받아들여지는 거예요. 내가 그걸 믿어야지 해서 믿는 게 아니라 이게 그냥 사실 그대로 믿어지기 시작한 겁니다. 마음속에 이 한 구절 한 구절이 생생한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이 처음에는 작게 들리는 것 같았습니다. 그런데 한 절 한 절 읽을 때마다 그 음성이 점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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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크게 들려지는 것처럼 느껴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읽다가 제 마음에 가장 크게 부딪힌 말씀이 로마서 사 장 이십삼 절 말씀이었습니다. 우리가 함께 읽어봤으면 좋겠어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 시작. 예수는 우리가 범죄한 것 때문에 내줌이 되고 또한 우리를 의롭다 하시기 위하여 살아나셨느니라.
아멘.
여러분, 모르는 말씀이 아니었는데요. 이게 정말 제 마음에 절절하게 다가오는 것을 느꼈습니다. 지금도 그때와 마찬가지로 이 말씀을 읽을 때 이것이 그냥 활자로 보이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옵니다. 이 말씀이 하나님께서 제 귓가에 대고 나 살아있어, 나 너에게 이야기하고 있어 라는 주님의 음성으로 들리기 시작했던 것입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살아계심은 눈에 보이는 어떠한 현상으로 알 수 있는 것이 아닙니다. 오직 믿음의 눈, 하나님께서 주시는 믿음을 가지고 성경을 읽으며 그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음성을 들을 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깨달을 수 있게 됩니다. 여러분, 일본의 유명한 신학자 우찌무라 간조라는 사람이 이런 글을 썼습니다. 만일 하나님이 인간을 저주하신다면 그것은 질병이나 실패나 배신이나 죽음으로 저주하는 것이 아니라 오히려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지 않는 불신앙으로, 성경을 읽어도 하나님의 말씀이 깨달아지지 않는 막힌 귀로, 감사하는 마음이 생기지 않는 메마른 마음으로 저주하실 것이다. 여러분, 성경에서 멀어지면 점점 하나님의 음성이 희미해져 갈 수밖에 없습니다. 반대로 이야기하면 하나님의 말씀과 가까워지기 시작하면, 성경을 펴서 읽기 시작하면 점점 하나님의 음성이 크게 들려질 수 있다는 뜻입니다. 하나님께서 성경을 들고 읽는 우리 가운데에 믿음을 주기 원하십니다. 우리의 힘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받아들이려고 노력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을 주셔서 그 말씀이 우리 안에 믿어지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한 손에 성경을 들고 성경을 펴서 성경을 읽어야 합니다.
하나님께 믿음을 달라고 구해야 할 뿐만 아니라 성경을 들고 읽는 작업이 반드시 필요하다는 뜻입니다. 바라기는 이곳에 있는 여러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먼저 믿음을 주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에게 믿음을 허락해 주셔서 믿음의 눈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갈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읽을 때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을 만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들으며 과거 믿음의 선조들처럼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 하나님과 동행하는 삶을 살아갈 수 있게 됩니다. 이십 세기 미국의 장애인 사회사업가 헬렌 켈러라는 사람은 생후 십구 개월 때 중병에 걸려서 시력과 청력과 언어 발생력을 상실해 버렸습니다. 여섯 살이 되었는데도 손으로 음식을 먹고 마음에 들지 않으면 닥치는 대로 주위의 물건을 집어 던져버리는 마치 짐승과 같은 모습으로 살았습니다. 그러나 그를 지도했던 설리반이라는 선생님이 유일하게 그 곁에서 촉각을 통해서 물을 만지게 하며 헬렌 켈러를 교육시켰습니다. 마침내 이 헬렌 켈러는 지화법, 점자, 발성을 배워서 정상인 이상의 지식을 얻어 천구백 년 스무 살이 되던 해 하버드 대학 레드클리프 컬리지에 입학하고 졸업했습니다. 허나 무엇보다 중요했던 것은 그가 이런 많은 업적을 이뤄냈던 것뿐만 아니라 그는 살아계신 하나님, 그의 곁에, 그녀의 곁에 계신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 하나님을 신뢰하는 믿음을 갖고 살았습니다. 믿음의 눈으로 그 사람은 누구보다 하나님을 생생하게 보았고 그 하나님을 사람들에게 전했, 전했습니다. 여러분, 제가 오늘 말씀을 맺으며 여러분께 한 가지 권면하기 원합니다. 여러분, 매일 조금씩이라도 성경을 읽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과제로서 읽는 성경이 아니라 하루에 세 장씩 습관적으로 여러분들 말씀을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와 함께 오늘부터 세 장씩 읽어가시길 축복합니다. 우리가 성경을 세 장씩 읽어나갈 때에 그것이 때로는 우리 안에 믿어지지 않고 하나님의 음성처럼 느껴지지 않을지라도 하나님께서 정하신 때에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에 닿게 하실 겁니다. 그리고 그 말씀이 여러분들의 마음 가운데 부딪힐 때 여러분들은 살아계신 하나님을 이 말씀을 통해 만나게 될 것입니다. 지금 우리 중에 하나님의 살아계심이 믿어지지 않는 사람들이 있다면 그 친구들은 반드시 이번 한 주 동안 매일 세 장씩 로마서 말씀을 읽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제가 같이 로마서 말씀을 읽으며 지금 나와 같이 읽고 있는 친구들을 위해서 열심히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 한 주 동안 여러분들 로마서 말씀을 통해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못했던 친구가 있다면 하나님을 만나고 그 하나님이 살아계신다고 다음 주에 고백하는 귀한 역사들이 일어날 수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거룩한 주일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읽을 때 우리가 살아계신 하나님을 경험하게 될 수 있음을 기억하며 날마다 성경을 붙들고 집어 읽는 일에 힘쓸 수 있게 되는 저와 여러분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우리 시간 함께 잠시 기도하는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반주해 주시면 우리 같이 길, 결단하며 우리 두 가지 기도 제목 가지고 함께 기도하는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함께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는데요. 어, 하나님 앞에 우리가 믿음을 구했으면 좋겠어요. 우리가 성경을 들고 성경을 펴서 읽기에 앞서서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에 믿음을 불어넣어 달라고 우리 함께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내 마음 가운데 하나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이 이 성경을 읽어나갈 때에 이것이 그냥 활자가 아니라 하나님의 음성으로 믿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내 마음밭에 하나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성령님, 내 마음 가운데 믿음의 마음을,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와 같은 기도의 제목으로 우리 함께 하나님께 믿음을 구하는 기도 함께 드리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하나님 앞에 믿음을 구하며 나아갑니다. 하나님, 이곳에 있는 한 사람 한 사람 하나님의 음성을 듣기에 앞서서 우리에게 믿음이 필요함을 고백하며 나아갑니다. 히브리서 기자의 말씀을 통해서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께 나아가기 위하여 우리가 필요한 것이 믿음임을 고백합니다. 하나님, 우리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성령을 통하여 믿음을 더하여 주셔서 그 믿음의 눈 가지고 하나님의 말씀을 읽어나갈 수 있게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정말 믿음을 달라고 기도할 그 힘조차 없는 이들도 있을 줄로 압니다. 우리 그 아이들을 붙잡아 주시고 입술과 마음을 주장하여 주셔서 이 시간 마음으로라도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 앞에 정말 그 조그만 마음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가 믿음 안에서 하나님과 친밀하게 교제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바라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믿음의 눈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안에 하나님의 임재를 주시기 원합니다. 우리 한 번만 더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 번 더 기도할 때는 이렇게 기도했으면 좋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부터 내가 하나님의 말씀을 들고 읽어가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내가 의지가 연약합니다. 하나님, 내 마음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자 하는 마음이 생기지가 않습니다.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셔서 이 말씀을 붙잡고 읽을 수 있는 마음을 주시고 상황과 형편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그래서 이번 한 주 말씀을 읽으며 말씀을 통해 살아있다 말씀하시는 그 하나님 경험할 수 있도록 주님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이처럼 결단하며 말씀을 읽는 마음을 허락하여 달라고 우리 다 함께 한 번만 더 기도하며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시간 함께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한 주간 말씀을 읽는 사람들 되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우리가 구체적으로 말씀을 읽는 그 실천이 있기를 원합니다. 주님, 우리 안에 하나님의 말씀을 읽고자 하는 마음이 없을 줄 없는 줄도 압니다. 하나님, 말씀을 읽고자 하는 상황과 형편과 여건이 안 되는 경우도 있을 줄로 압니다. 주님, 그런 우리의 모든 상황과 형편을 아시오니 주께서 특별히 이 말씀 기억하며 기도하는 우리들에게 마음을 주시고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한 주 동안 로마서 말씀을 열심히 읽어나갈 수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매일 시간을 정하여 말씀을 읽으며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으로 들려지는 귀한 은혜가 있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말씀을 통하여 살아계신 하나님, 지금도 내 곁에 생생히 살아계신 그 하나님 바라볼 수 있는 우리 한 사람 한 사람 되게 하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다른 일보다 하나님의 음성에 귀 기울이는 믿음의 사람들 되게 하시고 하나님 뜻 따라 살아갈 수 있는 거룩한 하나님의 백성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저희에게 주신 이 히브리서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께 나아갈 때에 하나님을 믿기 위하여 우리에게 성경을 주시고 우리의 믿음을 허락하여 주신 줄로 믿습니다. 우리가 무엇보다 믿음의 눈으로 성경을 읽어나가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마음과 상황과 여건을 허락하여 주셔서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인 성경을 읽어나가게 하시고 그 한 구절 한 구절이 우리 마음 가운데 믿어지게 하셔서 살아계신 하나님 발견할 수 있는 우리 복된 하나님의 자녀들 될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번 한 주 로마서 말씀을 읽기 원합니다. 로마서 말씀 읽어가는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를 발견하게 하시고 구원의 주를 정말 만날 수 있는 우리 모든 믿음의 공동체 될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주신 모든 은혜 다시 한번 감사드리오며 거룩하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